안녕하세요. 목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깨닫는 은혜로 채우시는 주님께 전적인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는 이 격차가 생기면 매우 분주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실력의 격차라든지 아니면 뭔가 이루 말할 수 없는 격차가 생기거나 또 특별히 자녀들 사이에서의 이 격차가 생기면 우리들 마음이 굉장히 분주해지곤 합니다. 어떻게 하면 격차를 줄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격차를 줄이고 추월할 수 있을까? 우리는 많은 생각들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요, 믿음 생활하면서 말씀대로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지켜줄 거란 큰 기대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주위를 둘러보면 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더 잘 사는 걸까요? 나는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왜 나는 이렇게 제자리 걸음을 걷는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되는 걸까요? 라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왜 나보다 하나님을 모르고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더 잘 되는 걸까? 왜, 왜 잘 안 되는 것 같, 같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 주일 예배 때 우리가 서로 인사하는 것처럼요, 우리는 반드시 잘 되게 됩니다. 믿음으로 선포하면 선포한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를 우리는 반드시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성경에서도요, 그렇게 제자리 걸음을 걷는 것 같다라는 생각과 마음으로 살아내는 우리 믿는 자, 우리 모두들에게 용기를 건네주고 있습니다. 어, 성경은요, 먼저 어, 이렇게 세상 가운데의 편법과 속임수 또 죄악을 가지며 살아가는 그들의 속성, 그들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 악인들에 대한 심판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십일 절 말씀이에요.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에 마음이 담대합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악인들에게 정당한 심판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잘되고 담대해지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내 마음이 분주해집니다. 편법과 속임수로 승리를 쟁취하지만 어, 그들이 쌓아올린 명예와 물질은요, 모래성 같아서 결국 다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죄인들이 장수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이 절 말씀이에요. 어, 죄인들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한다라고 이야기하죠. 악인들이 백 번이고 그렇게 편법으로 정당하지 못하게 성공과 승리를 이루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들의 마음이 불편하죠. 가끔은 우리들의 마음이 이렇게 동요되기도 합니다. 나도 저렇게 백 번이고 천 번이고 불법을 일삼아 성공할 수 있는데 마음의 갈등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다 세상의 방법입니다. 인본주의적인 사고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인 거죠. 성경은 우리에게 악인들이 취하고 있는 방법과는 다른 하나님의 방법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십이 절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는 잘 될 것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 악인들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요 반드시 잘 되게 됩니다. 오늘 성경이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반드시 잘 되게 된다라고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멘으로 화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 잘 된다고 말씀하실 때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형통 원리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잘 되는 겁니다. 영원한 시간에서 여러분을 바라보는 것, 어, 영원한 시간 속에서 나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정된 시간에서 여러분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허무한 결과를 향해 달려가는 그들을 보며 비교하지 마십시오. 비교하지 마시고 영적인 원리에서 차이점을 여러분들 발견하셔야 됩니다. 경외하는 자를 지키시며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다른 기준으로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다른 관점으로 우리들의 인생을 바라봐야 합니다. 십삼 절에서 이야기했듯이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의 자세로 살아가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잘되는 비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요, 우리가 이 땅에서도 살면서 정말 잘 되는 방법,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도 정말 세상의 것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며 형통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먼저는 주어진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십오 절 현대인의 성경은 말합니다. 즐거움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주신 삶을 사는 동안 열심히 일하는 데서 찾아야 한다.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영역에서 우리는 최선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의 자리, 섬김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대표 목사님께서 이 불공평한 은혜에 대해서 말씀하셨었는데요. 하나님께서 불공평하게 은혜를 주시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에게 각자 정하신 사명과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부어주신 은혜도 조금은 다르다라는 겁니다. 각자에게 주신 사명, 그 사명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깨닫고 그 주어진 삶을 묵묵히 최선을 다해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은요, 남들보다 잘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남들과는 다른 성과를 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최선을 다해 열심을 다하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십 절의 말씀이에요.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많은 지식을 쌓아도 하나님의 뜻에 다다를 수 없습니다. 많은 것을 가져도 전능하신 하나님께 다다를 수 없다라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 하나님의 이 위대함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이 얼마나 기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삶을 통하여 승리를 주신다라고 다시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수고하며 무거운 짐을 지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이것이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이다, 사명의 자리다라고 우리가 기억하면서 최선을 다해 감당하며 또 내 마음속이 분주하고 어렵고 지칠 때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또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는 반드시 잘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는 반드시 잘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마음이 연약하고 분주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내 시선이 세상을 향해 가지 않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주신, 주어주신 그 삶을 최선을 다해 살아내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세월에 묻혀 또 현실에 갇혀 잊고 살다가도 그냥 살다가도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 세월에 묻혀 세월에 묻혀 또 현실에 갇혀 잊고 살다가도.